반갑습니다. 인생템을 알려드리는 리뷰인템입니다. 오늘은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를 뽑아보았는데요. 유익한 정보와 도움이 되길 바라며 바로 시작해볼게요. 나노 IPS 디스플레이로 게임을 더 생생하고 선명하게, 나노 단위의 미세 입자를 적용한 나노 IPS 판넬로 더욱 정확하고 정교한 색 표현력을 보여줍니다. 또한 80cm QHD, 2560x 1440, 고해상도 HDR10 지원을 통해 더 생생하고 선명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차원이 다른 선명함. HDR10과 DCI P3 98%, TYP 지원. HDR10을 지원하여 디스플레이의 표현 능력을 높이고 DCI P3 98% 영역 지원으로 색상을 우리 눈으로 보는 것처럼 생생하게 표현합니다. 빠른 응답 속도와 높은 주사율에 강력한 gaming 퍼포먼스. 1 ms 대 GTG 응답 속도와 165Hz 주사율을 지원하여 더욱 빠르고 즐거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165Hz 주사율로 보다 생동감 있게 1초에 165프레임의 화면을 보여주어 끊김없이 부드러운 gaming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. 1 ms 대 GTG로 경험하는 빠른 응답 속도, 움직임이 많은 게임 화면을 빠르게 전환하여 보다 부드러운 움직임과 선명한 화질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NVIDIA G-Sync Compatible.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와의 호환으로 고해상도 게임 시 발생하는 화면 찢어짐과 버벅거림을 줄여줘 원활하고 유연한 움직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AMD FreeSync Premium 기술 지원. 고해상도 게임 시 발생하는 화면 찢어짐과 버벅거림을 줄여줘 부드럽고 매끄러운 움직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게임에 최적화된 디자인과 기능. 울트라기어만의 세련된 디자인은 물론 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으로 게임 환경이 한결 업그레이드 됩니다. 액션 모드, Dynamic Action Sync. 그래픽카드의 인풋 신호 지연을 최소화해 즉각 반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. Dark Map 모드, Black Stabilizer. 어두운 화면의 명암비를 높여 색감의 차이를 드러내어 어두운 곳에 숨어있는 적을 좀 더 분명히 인지할 수 있습니다. 조준점 모드, Crosshair. 화면 중앙에 조준점을 표시하여 FPS 게임 시 사격 정확도를 향상시켜줍니다. 사용자 중심의 게임계. On-screen 디스플레이와 on-screen 컨트롤을 이용해 사용자가 편하게 설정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를 살펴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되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